자, 사 쿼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제가 건들겠죠. 야, 선출 없다.
네.
와라.
에. 자.
어, 야외 실내 가리지 않고 맨날 농구하는 열정맨이다. 그런 것 같아요.
야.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그만큼 그렇게 농구할 수 있는 건 진짜 여유롭기 때문에.
예. 그리고 지금도 길게 쉬지 말고 좀 아쉬워요. 차라리 삼 쿼터에 좀 쉬고.
네.
예. 사실 그렇잖아요.
자, 신준섭이 오.
스크린, 스크린 오펜스인 것 같아요.
아,
신준섭은 사실 근데 생산성이 높지 않을 거예요. 드라이브자 사람 찾는 거기 때문에.
맞아요. 이게 올라가도 되는 타이밍이 많았는데 안 올라가고 이제 패스를 했어가지고.
자, 다시. 오, 들어왔어요.
자, 윤종현이 와, 이게 쉬다가 지금 또 들어오기 또 쉽지 않은데
예, 과연. 쉽지 않아요. 체격이 몸이 안 좋은 것 같아요. 허벅지 뒤에 느낌이니까.
네, 햄스트링이 계속 올라오는 것 같아요.
저는 대놓고 버려봐요. 한번. 윤종현. 어찐가 보려고.
망설이는 순간 끝나죠.
예.
와, 잘 줬어요. 김다운이
조금 아쉬울 거예요, 이 골은.
살짝 음성인식 느낌이 있었어요.
예. 아, 이거 억울할 거예요. 예. 이거 좀 억울할 수 있어요. 이거를 뭐 선수 탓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물론.
이거는 뭐 이거까지도 이제 왜 파울하냐고
여기까지도 왜 파울했냐라고 말하면 수비하지 말라의 프레임으로 가버리니까. 예, 이거는 조금 놔둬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하지 말라는 거죠.
예. 제 입장에서도 입이 여기까지 나왔지만 말 안 했을 것 같아요. 예. 아까도 있었거든요, 저희 팀에.
어쩔 수 없었어요.
예, 예. 제가 진짜 빅맨 아니기 때문에. 예. 그쵸, 저희 팀 안 했죠. <laughs> 저기까지도 안 만들죠. 알거든요. 저 똥창이다. 제가 내가 빅맨이었다면, 예.
아, 예.
당신은 안 했을 거예요. 예, 맞죠, 맞죠.
아니요, 전 뭐 나오면 나온 거 아니면 아닌 거고.
예. 그냥 안 붙였어. 어, 그냥 똥창이거든.
그 뭐 그런 아우라가 있긴 하죠.
예. 예.
이 사람 넣을 것 같다, 못 넣을 것 같다, 이 아우라는 있어요.
예. 그러니까 넣을 것 같은 레벨인데 또 저걸 붙였어. 그러면 납득.
에. 와! 와, 신준섭! 야, 혼자서 showtime 또 보여줍니다. 이 상태.
예, 정영민, 정영민 길게 쉬면 안 돼요. 왜냐면 팀의 spacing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 정영민이 왜, 정영민, 정영민 그냥 나와야 돼요. 지금, 지금, 예, 타임 부르고 좀 변무영 선수한테 미안하지만, 예, 솔직히 신준섭, 변무영이 돌아가면서 뛰어야 되지 정영민은 빠지면 안 돼요.
네.
왜냐면 사실 신준섭이 왜 백업으로 들어간지도 이해는 또 가요. 생산성이 그렇게 높진 않아.
네.
결국은 저런 드리블러는 네 명 다 농구를 다 잘해야 돼. 받아먹는 게 능하고.
맞아요. 움직임이 좋아야 되고.
왜냐면 그 신준섭이 결국 골대를 안 본다고 하면 의미가 없어요.
맞아요.
선출이어도. 예.
좀 봐도 되는데 안 보는 거 보면 원래부터 저러는 것 같아요.
안 봐요. 예. 저거 솔직히 데이터 심어지잖아요? 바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이제 딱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들어오면 이제 패스 자르면 되잖아요, 진짜.
예. 예.
신준섭의 저 좀 재기 넘치는 거는 약간 뭐 적응 끝나면 진짜 잘할 것 같아요. 이제 림을 본다면.
그러니까 예, 동호회 적응, 예, 림을 본다면 림을 봐야 돼, 본인이 레이업을.
네, 림을 본다면. 네.
그러니까 삼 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드리블링은 괜찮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 림 어택만 해주면 분명히 파울 뺄 것 같아.
맞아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자기 맞기 시작하면 그때, 그때는 진짜 센스 나오는 거고.
예, 그, 그때는 이제 패싱을 많이. 그러니까 제가 이게 크게 이야기는 좀 들어서 기량은 충분해.
맞아요. 잘해요.
고, 예, 고대 나온 가닥은 돼.
그 보자마자 선출인 걸 알았기 때문에.
예, 예, 어, 선출, 선출. 근데 왜 선출인지 못 믿었냐면 백업으로 나와서.
예.
예. 어, 왜? 어, 왜? 이랬죠.
그렇죠.
정현민 길게 쉬면 안 돼요. 자, 오 분이나 사 분 삼 초 안에 나와야 돼요.
자, 배준영이,
야, 시작합니다.
야, 이제부터 진짜예요.
근데 사실 시작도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야투율 안 좋은 게 그냥 하나 들어간 거야, 지금 냉정하게. 에스에이 이거 지면 아쉬울 거고, 이거 지면 케이저 영원히 못 이깁니다.
그렇죠.
이런 게임은. 케이저 경기력이 안 좋은 게임이야, 사실.
맞아요. 좀 다 침묵을 하기.
예.
오?
아니야, 아니야.
오.
저거는 아쉬운 슛이에요.
아쉬운 슛이었어요.
정영민 빨리 들어와야 돼요.
이게 지금 추격당하는 입장의 분위기인데
예. 예, 정영민 빨리 들어와야 돼, 진짜. 예. 어, 제가 정영민 높게 평가해서가 아니라, 예. spacing이 안 돼요.
역할이죠, 역할.
예.
와, 잘 긁었어요.
아, 수비 잘했고요.
와, 손 빨라요, 신윤규. 배준영이.
야, 야투율 안 좋단 말이에요, 지금 케이저도. 사실 배준영이 너무 삼 점도 맞잖아요. 많이 던졌잖아요, 사실. 예, 그 앞백에.
네. 오늘 전체적으로 좀 무기력한 선수들이 많, 많네요.
무기력해. 이게 좀 무기력한 날씨가 되나 봐요.
네, 습해가지고.
저희도 좀 그랬는데. 어, 정영민도 사자의 심장이면, 자기 팀장이면 변모형 빨리 교체해서.
와, 좀 스텝을 빨리 가져간 경향이 있었으나 메이드가 좋았어요.
이야. 예, 어려운 레이업이었죠, 사실. 신장도 백팔십 대가 안 되는데.
배준영 시작하나요?
아, 아니야. 스텝이 너무 멀어. 안으로 더 들어와야죠.
배준영이 오늘 좀 이상하네요.
예, 이상해요.
원래랑 좀 달라요.
저는 윤종현 수비는 대놓고 가야 된다 봐요.
와,
저거는 오상택이 잘했어요, 파울을.
에, 너, 넣지 말아라.
예, 넣지 말아라.
너 차라리 자유투 쏴라.
예, 예.
와, 근데 이십삼 번 선수가 좀 뭐야 몸싸움 좀 세게 걸어줬는데 김다원이 정확하게 역이용했어요.
근데 이제 베이스를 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좌파라고 말했지만 중도 좌파지.
예.
예, 우리를 못 가진 않아요. 예.
어, 근데 진짜 힘을 잘 역이용했어요.
네.
이십삼 점, 이십삼 번 입장에서는 좀 수순이었던 것 같아요. 그 자기 본인, 본인의 기량에서는.
아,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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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상택 잘 잘랐어요.
예.
아, 잘 잘란 거예요, 이거는.
그렇죠. 원래 이 점 주는 거였는데
정영민 많이 기다리네요. 쓰면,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어, 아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딱 하나만 넣어주면 되거든? 한 세네 개 싸서.
그쵸?
그럼 이기거든요? 이거 완전 똥게임이야. 오 점 못 넣어. 두 팀 다. 오 점 이상. 이 점수는.
맞아요.
예.
자, 일단
자. 왜냐면 이거 올대비인데 이십 대 이십오면 수비력이 두 팀 다 막 무지막지함은 아니에요. 괜찮은 편인데.
네, 야투율이 좀 안 좋았죠.
예, 두 팀 다 안 좋아요. 근데 재미는 있어요. 긴장감도 있고.
네.
와.
와.
근데 사람 찾는다는 게 문제야, 이게. 여기서 골대를 봐야 되는데
네. 이성택이 아 빠졌어요. 그래도 에너지 레벨로.
드리블 기술이 너무 부드럽고, 예, 속을 수밖에 없다.
아 근데 리듬 이렇게 자르는 게, 야. 와!
잘했어요.
변무현 이래서 사용하네요.
오, 괜찮아요.
오, 좋아요. 변무현의 기용 이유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자, 윤종현 쏴야 되는 불안한데요.
와! 빅 샷이 터집니다. 윤종현.
본인도, 본인도 사실 자신감은 없었는데 느껴졌죠?
네, 아, 하늘에 맡겼어요.
예, 야, 윤종현. 네. 이대로 끝나면 엠브이피예요, 사실.
네, 빅 샷입니다.
<laughs> 예. 들어와야 돼요, 정영민. 지금 잘 생각해보세요. 자, 변무영의 scoop layup 말고는 없었단 말이죠. 신준섭을 빼고 들어와도 되고 변무영을 빼고 들어와도 돼요. 지금 둘 다 똑같아, 사실. 예. 그 드리블 세트 우아우아 하다가 결국 생산성 없어.
애매합니다.
네.
패스를 좋아하는데 약간 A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외곽 기반에 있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봐야 되는데 일 대일을
와, 잘 열어줬어요. 이거는 변무현이.
길어요.
아, 이거, 이거 살리면 오히려 안 좋은데.
자, 살리면 더 억울하죠. 난 저한테 갔을 것 같은데 네, 안 좋아요.
네, 배준영이 오늘 약간, 네, 약간 조금 원래 같진 않아요.
안 좋은 것 같아. 케이조도 루즈하죠, 지금. 봐봐요.
네, 배준영이 원래 그냥 십 점, 십오 점 이상은 꾸준하게 해주는 선수인데,
네. 어, 지금 서로 밀어요. 누가, 봐봐요. 자신감이 없어.
야, 배, 아, 최명석이
예, 예. 아!
이게 다 막았는데 오상택이, 이면석이
예. 이, 이면석이 손 흘려버렸어. 이거 지금, 그러니까, 지금 정영민 교체가 늦은 게 이미, 이미 뭐라 그래야 돼. 터졌어. 이미, 이 뭐야 돼.
다, 네, 특이점은 지났죠.
그, 뭐 소위구 외양간이야, 사실. 예.
넘었죠, 일단.
너무 늦었어. 내가 오 분에 들어와라 했잖아요. 그리고 힘들었으면 그 교체가 이 쿼터, 삼 쿼터에 쉬었어야 되는 거지.
아하.
왜 신준섭을 빼는지도 알 것 같긴 해요. 예, 결국 생산성이 없는 거야. 아름답지만.
네.
예.
그 아까 인앤아웃이 사실은 좀 좁은 쪽으로 들어갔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뭐냐면 좀 더 강팀 가야 돼. 진짜 차라리 뛰려면.
맞아요.
예.
이게 선수들이 전원이 다 맞아요.
선수들이 전원이 다 농구할 줄 알고, 예.
그 help를 help가 이제 왔을 때 그게 이제 그 크랙을 이제 맞아요.
어, 예. 예, 받아 쓸 수 있는 선수들 한 두 명 있고. 근데 여기는 슈터가 정영민의 전무하고,
맞아요.
여기 진짜 오상택의 어거지의 그 포인트 포워드로 버틴 팀인데 사실 코트 비전들이 좋은 선수들이 아니란 말이죠.
맞아요. 칼밖에 없어요, 다.
예. 아, 본인도 납득이 안 될 거예요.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요.
색이 안 맞아요.
되게 안 맞아요. 그러니까 좋은 선수인데,
네. 기량 보면 진짜 좋아 보이거든요.
예, 좋은데 에스에이랑 안 맞아.
자, 오상택 교수님이 시작을 하나요?
됐고요.
자, 신인규.
자, 봐, 여기서 싸야 되거든요. 보통 슈터라면.
네.
근데 결국 오상택이 또 다시야.
못 쏴.
농구가 시-, 왼쪽이잖아. 봐봐. 보이죠? 예. 케이저는 이거를 좀 아니야, 왜 감냐 이거를.
네. 우와! 아! 아, 집중해주지.
에이, 저거를 왜 스쿱으로 감냐.
아, 배진영.
끝났네요. 저거 끝난 느낌이야. 여기 하나 더 들어가 버리면.
맞아요.
이야, 행운이 도왔어요 일단.
일단 아직 그래도 건덕진 남아있어요.
예. 자, 정현이 드리블 길면 안 돼요.
오.
정현이, 정현이 지금 슈터로 들어간 거지. 저거 다 데이터 있어요. 저 오른쪽 떨기 한 다음에 직진 저거밖에 없다라는 거 다 알고 있어요.
네.
지금 케이저 오상태 왼쪽밖에 없다 이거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케이저 지금 데이터 넣은 것 같아요. 아, 느껴져요.
또,
아니, 지금 데이터가 들어가 있어.
네. 수비가 이게 다 잘 되는, 잘 되는 거 보면,
예, 느껴져. 예. 예, 수비가 진짜 뻑뻑하거든요. 수비 잘해요, 케이저. 맞.
야, 이거, 이거 줄 텐, 아, 안 주네요.
자, 오상택이 진짜 대단한 게 요즘 룰 잘 이해해요. 코리아 스텝을 해버려요.
<laughs> 그래서 잡자마자
맞죠? 예, 오, 그러니까 왜 나는 오, 왼을, 왼을 길게 빼버렸어요.
스텝 좋았어요.
예, 진짜 어려운 스텝인데.
받자마자.
아, 신윤구. 아, 저는 차라리 그래도 신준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윤기가 빠지면,
신준섭이가, 신윤구 빠지고 차라리 쓰리 가드로.
네. 공격이 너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너무 뻑뻑해요.
예.
아,
어,
이게 넘어가나요, 분위기가 아예.
싸요, 싸도 돼요, 싸도 돼요.
배준영이 이거 들어가면, 오, 다행이에요.
어, 약줄이 너무 낮네요.
그래도.
이거 써야 되는데. 팀파울이 교수님 가도 돼요.
집중해, 아!
야!
집중해줍니다. 그래도 이면서.
예. 이제는 이제 리셋이에요. 제가 이제 그, 이제 그만 얘기 돼요.
네. 자, 자, 타임아웃으로 이십구 대 이십, 이십구인 상태에서
예. 오늘 이제 신윤구를 좀 빼주고 쓰리 가드로 좀 가는 게 어떨까. 왜냐면 그 고도의 선출이 수비가 안 나빠.
맞아요. 이제 공격해야 돼요.
예. 예. 그리고 어쨌든 케이저도 쓰리 가드야. 지금 맞죠?
네.
쓰리 빅이 아니고. 그럼 신, 그러면 에스에이가 쓰리 빅을 쓴다는 거는?